네, 여러분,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모드 리뷰를 해볼 건데요. 이렇게 비공개 녹화만 하다가 방송을 새벽에 키고 하려니까 좀 신기하네요. 자, 모드 이름은 바로 모, 몬스터 광물 모드인데요. 아, 렉 걸려. 와. 자, 여러분들 흔히 아시는 그, 에, 크리퍼. 쿠? 크리퍼. 자, 여러분, creeper 죽이면 뭐가 나올까요? 이렇게 화약이 나오죠? 그리고 스켈, 스켈레톤. 스켈레톤을 죽이면 이렇게 화살도 나오고 뼈도 나옵니다. 나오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아이템들이 나오죠? 왜 벌써부터 헐이 나와? 아무것도 안 했는데 아직? 설마 화약이랑 뼈, 뼈 나오는 거 모르, 모르신 건가? 오. 아, 지금까지 앉아서 자랑스럽다고 헐이구나. 자, 이런 아이템들이 여기 세계에서는 광물로 있어요. 이런 아이템들이 광물로 캘 수가 있어요. 비켜주세요. 지나갈게요. 지나가겠습니다. 좀 지나갈게요. 여기 근처에 있을 텐데. 네, 보이시죠? 헐, 오늘도 못 발견하면 어쩌나 고민했네요. 발견 못했으면 또 게임 모드로 꺼낼 뻔했어. 여기 왜 이렇게 creeper가 많냐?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좀비 고기 광물. 몬스터한테 죽기 전에 한번 캐보도록, 캐보도록 하겠습니다. 호롤롤롤롤롤. 이렇게 깨면은 좀비 고기가 우수수수수 떨어져요. 호롤롤롤롤롤. 대신 경험치는 주지 않습니다. 이런 식으로 좀비 고기 광물도 있고 또 다양하게 많아요. 근데 제가 운이 안 좋아서 발견해본 적은 없어요. 사실 저도 지금 이걸 첫 발견하는 건데 저번에는 한 오 분 동안 이러고 땅굴만 팠는데 안 나오더라고요. 발견한 것도 신기합니다. 뚜뚜뚜 뚜뚜뚜. 얏? 안 나오죠? 예, 안 나올 줄 알았어요. 제가 이렇게 팠는데 안 나오더라고. 저번에도 그렇게 팠는데 안 나오더라고. 모두 알아보는 시간에. 이게 나오는 게 신기한 거예요. 방금 제가 운이 좋았던 거죠. 원래 안 나옵니다. 이게 정상이에요. 그니까 이 새벽에 갑자기 광산 캐러 땅굴 들어왔다. 이 새벽에 안 나와요. 보이시죠? 없어. 이런 거. 왜 없어? 내가 어떻게 발견했는지 모르겠어. 나도. 어떻게 좀비고기 광물을 그때 딱 발견하는지. 더럽게 안 나오네요. 언제 나오니?
손가락 아프거든요, 이제 슬슬? 진짜 손 아프거든요? 와, 젠장. 손 아파. 드럽게 힘드네. 오! 오, 예. 이런 식으로 화살! 화살 광석도 있고, 드디어 발견했네요. 아, 두 개나 캤으면 만족한다. 나는 이제 올라갈랜다. 여한이 없다. 두 개나 봤으면. 오! 세 개째. 또 발견했네요. 좀비고기네. 아, 뭐야. 했던 거잖아. 이런 식으로 또 있었죠? 한번 뭐뭐 있나 볼까요? 여기 있거든요. 게임 모드는 없는 게 없어요. 어라? 어라? 게임 모드는 없는 게 없는데? 응? 어라? 응? 어! 그래요. 어휴. 없는 게 없죠. 오, 놀래라. 없는 줄 알았잖아요. 이런 식으로 겁나 많아요. 좀비고기, 화약, 엔더진주, 블레이즈 막대, 실, 거미눈, 가스의 눈물, 화살, 뼈! 아, 이거 또 내려야 돼. 어디쯤 있었죠? 뼈까지 했죠? 슬라임볼, 네더의 별, 네더의 별까지 있는 모드. 솔직히 이거는 시너지 효과가 쩔어요. 왜냐? 솔직히 제가 모드 리뷰하다가 네더의 별이 필요한 모드가 굉장히 많았거든요? 근데 이 네더의 별, 이게 있으면 두 모드를 두 개 넣으면은 이 네더의 별을 쉽게 구할 수 있잖아. 위더가 없어도. 위더를 안 잡아도. 그지 그지? 이거는 시너지용. 네더의 별을 신호기에 쓸 수 있나? 네더의 별 어딨죠? 그래, 신호기 쓸 수 있고. 근데 신호기는 솔직히 필요가 없거든요. 여러분 솔직히 신호기 나온 다음에 뭐 컨텐츠용으로 신호기 게임 모드로 박아놓는 거 빼고는 신호기 직접 만들어서 사용한 적이 있으세요? 그지 그지? 필요 없죠? 이런 거는 그냥 네더의 별 필요한 모드에 싹 은근슬쩍 끼워 팔기 해가지고 넣어서 하세요. 그러면은 되는 모드예요. 뭐 정 아니면은 뭐 화살이나 그런 거 필요할 때도 뭐 할 수 있는 거고, 엔더진주 필요한 것도 많으니까 뭐. 음, 음. 뭐 그런데 쓸 수 있다고 할 수 있는 모드죠. 근데 이거 모드 하나만 하신다 그러면은 비추천드립니다. 음, 그건 별로예요. 솔직히 이거 모드 하나만 쓰면은 쓸데없어요. 근데 시너지 효과가 좋다는 거, 그 점 알아두시고.
제가 추천해드릴, 이거랑 추천해드릴 모드는, 음, 최근에 내가 한 것 중에 공격력 만 이짜리가 있었는데, 공격력 만 이짜리, 십만짜리랑, 그게 네더의 돌, 네더의 별이 피하, 필요한 걸로 아는데, 일단 다양한 곡괭이 모드, 거기에서 네더의 별이 있었으면 공격력 만 이짜리 곡괭이를 얻을 수 있었고, 아닌가? 십만짜리였나? 기억이 안 나네요. 네, 아무튼 그런 모드들이랑 같이 통합해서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모드 이름은 몹 광물 모드 기억해 두시고, 뭐 필요한 게 있다 하시면은, 아, 반쪽 막대기 모드, 아, 맞아 맞아, 그거였죠? 네, 그거입니다. 그거 두 개랑 알아서 잘 쓰세요. 댓글이 필요한 거지 제가, 제가 그걸 할 게 아니잖아요. 여러분들이 알아서 필요하면은 이거 받아서 쓰세요. 알아셨죠? 안녕. 난 쿨해. 안녕.